이제 파워 스위치를 키면 피고 그럼 램프에 불이 들어오죠. 다시 히터 스위치를 키면 프로그램 컨트롤러에 불이 들어옵니다. 예. 자, 이상 작동 설명서는 별도로 드리겠지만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모든 건 다 세팅이 되어 있는데 파라메타를 5초간 누르면 OPPR 모드가 나오고 우측 방향키를 놓으면 prog가 나오고 prog에서 엔터를 치면 PT number 1이 나옵니다. 1이 깜빡거린단 말은 이건 프로그램이 두 개가 있는데 패턴 넘버가 1번과 2번 두 개밖에 없습니다. 1번에 불이 들어와 있죠. 1번, 프로그램 1번을 작동한다는 겁니다. 깜빡거리면 멈춤을 줘야 되기 때문에 엔터를 누르면 멈추게 넘어가게 되고요. 다시 number, segment number가 나오죠. Segment number는 0. 첫 번째니까 지금 패턴 넘버는 1번입니다. 한 번 더 누르면 SSP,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깜빡거리고, 자, SSP가 나왔을 때 밑으로 9번을 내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면 end가 나오죠. End에서 한 번만 더 누르면 temp setting point, 이렇게 1번 프로그램 첫 번째가 200도고요. 200도 밑으로 내리면 시간이 나옵니다. 시간 1시간 30분. 자, 이것을 30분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엔터를 누르면 깜빡거리고 커서 이동해서 일자를 지우면 1시간 30분이니까 30분이 되겠죠. 일자를 밑에 키를 누르면 0. 그러면 30분 됐죠. 0.30이니까 맞았으니까 엔터. 그럼 멈췄죠. 깜빡거림이. 이제 두 번째 2번으로 가면 이제 확인 200도 30분 됐고, 자, 여기서 우측을 넣으면 시간 두 번째가 30분, 위에 키를 누르면 두 번째 온도는 200도. 그러니까 첫 번째 프로그램 두 번째 온도는 200도고 밑에 키를 누르면 시간 30분, 200도를 200도 30분에 올려서 200도 30분 유지하라 그 말이거든요. 자, 이제 우측 키를 누르면 세 번째로 넘어가요. 세 번째 시간은 2시간 30분이고 상승 키를 누르면 온도가 나오죠. 400도, 400도까지 이제 200도 유지하다가 400도까지 1시간, 2시간 30분 만에 올라라 그 말이에요. 자, 이제 네 번째, 요걸 예를 들어서 500도로 고친다면 가운데 키를 누르고 커서를 이동해서 O자로 맞추면 500도가 되죠. 500.0. 이제 엔터. 그러면 500도가 돼요. 세 번째는 500도란 말이에요. 네 번째 우측키를 누르면 다시 이제 400도죠. 근데 올라갔다 500도 올라가서 다시 내려올 수는 없으니까 500도 유지. 그러면 숫자를 고쳐야 되겠죠. 1번 프로그램 네 번째는 온도가 500도다. 가운데 누르고 커서 이동해서 O자로 바꿔주고 엔터. 500도가 됐죠. 시간은 밑에 키죠. 시간 누르면 2시간. 500도에서 2시간 유지하라 이런 뜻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자, 이제 다섯 번째는 없잖아요. 자, 온도도 없고 이런 방식으로 해서 9번까지 갈 수가 있어요. 우측키를 계속 누르면. 자, 이제 8번까지 된 거예요. 8번까지 했으면 다 끝난 거죠. 그러면 이제 디스플레이를 눌러요. 이제 8번까지 프로그램이 끝났으면 디스플레이. 그러면 원위치가 나오죠. 처음 초기치가 나와요. 이 상태에서 이제 패턴 리세트, 지금 리세트로 했으니까 이 상태에서 런을 누르면 작동이 됩니다. 런일 때는 prog와 요 표시가 딱 나오게 돼 있어요. 이러면 가동이 되고 이제 온도가 올라가겠죠. 자, 여기까지는 프로그램 세팅해서 가동하는 거고, 꺼지는 것은 그 온도 그래프에서 진행이 돼서 꺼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이제 확인하려면 이 가동 중에 지금 런이라고 prog라는데 파란불이 들어오고 전부 다 파란불로 바뀌면 가동인데, 이때 이제 확인을 하려면 디스플레이를 눌러서 가동 중에도 가능해요. 디스플레이 눌러서 똑같이 할 수가 있거든요. 자, 두 번째 누르면 한 번 누르고 두 번 누르면 리턴 타임, 아까 30분 줬으니까 30분이 남았다. Limit time 남았다는 뜻이고, 또 한 번 누르면 아웃, 이 전기가 22.5, 23% 계속 전기가 이제 출력이 올라가죠. 자, 이 아웃을 조절하는 게 여기에 있어요. 요 볼륨이거든요. 이 볼륨을 줄여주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누르면 전기 양이 줄어들고, 시계 방향으로 하면은 전기가 커지고 이래요. 그러니까 전기량을 조절해서 양을 조절할 수가 있는 걸 말이에요. 자, 이것이 100일 때 조절하는 겁니다. 지금은 올라가고 있어요. 이게 60 가까이 가면 이 암페어가 먹게 돼 있어요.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 이제 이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암페어가 나오게 돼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다 한 번만 더 누르면 일곱 번째 프로그램 중에 첫 번째 가고 있다는 거고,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그래프가 나오죠. 일곱 개 그래프 중에 첫 번째가 나온 거예요. 한 번 더 누르면 원위치. 원위치람 여기 원위치일 때 이 큰 하얀 글자는 실제 런의 온도고, 밑에는 프로그램, 아까 짜놓은 프로그램 온도 진행이에요. 그러니까 이 온도를 읽으시면 돼요. 이 숫자가 이것보다 커야 전기가 먹겠죠. 자, 이제 출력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디스플레이 아웃이라 그랬죠. 아웃이 40.7.
자, 이제 전기가 조금씩 먹기 시작하죠. 그죠? 예, 지금은 여가 10A니까 한 5A 들어가고 있고요. 자, 이제 10A 같네요. 예, 이렇게 해서 전기가 점차 요 숫자에 맞춰서 점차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은 이제 15A, 아니, 지금은 얘가 10A니까 지금은 4A. 여기서 이 볼륨을 더 하면 볼륨을 더 돌려주면 더 많이 먹게 돼 있어요. 자, 이제 지금은, 자, 이제 급격히 올라가죠. 60이 넘으니까. 예, 이제 전기 소리도 나고. 예, 지금 이제 정상 가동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디스플레이를 눌러주면 원위치. 자, 프로그램은 23도인데 실제 로는 지금 현재 10도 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전기가 이빠이 먹겠죠. 이것은 출력 전기 전압입니다. 자, 이와 같이 되면 이제 가동이 끝나고 지가 여기에 프로그램이 끝나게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끝나면 이제 스위치 끄면 되겠어요. 자, 얘 끌 때는 리세트를 눌러도 꺼져요. 자, 리세트 누르면 꺼지게 돼 있죠. 여기서 중요할 것은 이 맨에 불이 들어왔을 때는 절대 안 됩니다. 이 맨에 불이 들어왔을 때는 이 빨간 표시를 눌러서, 자, 한번 봐봅시다. 맨에 혹시 리세트 말고 맨에 불이 들어오면 이 모드 키를 누르면 lock라고 되어 있어요. 한 번 더 누르면 엔터를 눌러주면, 아니 잠깐만, 모드 키를 누르면 맨이라고 나오죠. 엔터 누르고 또 한 번 누르, 이 맨을 한 번 더 누르면 auto로 바뀌어요. 자, 한 번 더 누르면 auto로 바뀌었죠. 이때 엔터를 눌러주면 이 빨간 불이 꺼지게 돼 있어요. 자, 리세트 불도 다 꺼졌죠. 이때 다시 리세트를 누르면 파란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 빨간 표시가 있는 거, 이 맨에 절대 이게 전기가 빨간 불이 들어오면 안 됩니다. 잘못 누르시면. 예, 이상입니다.